묵상하심으로 칠월 이십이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시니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감추어진 곳과 캄캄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찾으라고 이르지 아니하였노라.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열방 중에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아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니라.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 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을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코로나로 연일 불안한 소식을 접하게 되는 요즘 세상을 둘러보게 됩니다. 지구는 이제 환경오염으로 앞날이 심각합니다. 곳곳에서는 자연재해의 소식들이 들려오고 그런 소식들을 들을 때에 다른 나라의 일, 다른 지역의 일로만 생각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 전 세계는 함께 심각한 상황을 겪고 함께 이 심각함을 고민하는 요즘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땅은 사람들이 살 수 있게 만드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질서 있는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평안히 살 수 있는 세상 말입니다. 세상이 혼돈 상태가 된 것은 모두 인간 때문입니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어 인간 스스로가 다시 질서 있는 세상을 만들지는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예언자들을 통해 자신을 나타내셨고 하나님의 뜻을 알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를 행하시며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는 말은 우리 자신만을 돌아보자는 범주보다는 더 넓고 깊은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지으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모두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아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니라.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나무에 불과한 우상에게 비는 무지한 자들에게 너희를 구원할 자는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온 세상의 사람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와 구원을 얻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의롭게 해주셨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땅 끝까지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주신 사명을 다해야 합니다. 오직 구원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묵묵히 예수님의 길을 따라 걸을 때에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질 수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데는 세상에 많은 유혹들이 따르지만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증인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통해 땅끝까지 복음을 흘러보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상의 성공이 내 삶의 신일 때 그들은 내 삶에 절망을 주고 내 맘의 욕심이 내 삶의 신일 때 그들은 내 삶 고단하게 내가 주인 되는 메마른 내 삶에 먼저 찾아오신 주님의 은혜 아담으로부터 오늘에 이르도록 애타는 사랑 온 땅 가득해. 그래서 예수 이 땅에 보내셨네. 저주 아래 우리들을 살리려 나무에 달렸네. 그래서 예수 나의 기쁨이 되시네. 아름다운 주의 이름 영원히 찬양하기 원하네. 세상의 성공이 내 삶에 시들 때 그들은 내 삶에 절망을 주고 내 맘의 욕심이 내 삶에 시들 때 그들은 내 삶 고단하게 내가 주인 되는 메마른 내 삶에 먼저 찾아오신 주님의 은혜 아담으로부터 오늘에 이르도록 애타는 사랑 온 땅 가득해. 그래서 예수 이 땅에 보내셨네. 저주 아래 우리를 살리려 나무에 달렸네. 그래서 예수 나의 기쁨이 되시네. 아름다운 주의 이름 영원히 찬양하기 원하네. 그래서 예수 이 땅에 보내셨네. 저주 아래 우리를 살리려 나귀에 달렸네. 그래서 예수 나의 기쁨이 되시네. 아름다운 주의 이름 영원히 찬양하기 원하네. 아름다운 주의 이름 영원히 찬양하기 원하네.